이천이십삼 년 일 학기 신입생 커뮤니티 센터에서 자아와 명상 연계 비교과 프로그램 Mindful Cafe를 개설했습니다. 신청 기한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열 시부터 오월 삼 일 십칠 시까지로 본교 재학생을 대상으로 선착순 스무 명이 신청 가능합니다. 교양융합팀에서는 대학 건학 이념 구현을 위한 교양 필수 교과목인 자아와 명상과 연계한 재학생 행복 만족도 향상 및 자비실천 역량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해당 프로그램은 오월 구일부터 오월 이십삼 일 화요일마다 진행되며 오월 구일에는 정각원에서, 오월 십육일에는 숲길에서, 오월 이십삼 일은 녹야원에서 진행됩니다. 프로그램 참여 시에는 핸드폰 사용이 불가능하며 삼 강 중 이 강 이상 출석, 프로그램 참여 소감문 작성, 사전 사후 효능감 조사를 참여해야 이수가 가능합니다. 이수 기준을 충족한 학생에게는 참사랑 마일리지 사 점이 부여됩니다. 신청은 유드림스를 통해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 및 신청과 관련된 정보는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일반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 DKBS 심윤이었습니다.